이십 대 초반에 십 대 대기업을 취업해서 이 년 다니다가 헛꿈 들어 퇴사했는데 뼈저리게 후회합니다. 지금은 삼십 대시고 중견기업에 이백만 원 초반 겨우 받아요. 그러니까 <laughs> 이 피 맺힌 절규를 들어주세요. 얼마나 목에 기부스가 찼겠어. 근데 갈 데가 없어. 어떻게 보면은 이십 대 초반에 대기업을 갔다 굉장히 운이 좋은 걸 수도 있죠. 운에 의해서 한 건데 자기가 복을 발로 차는 거야. 이게 젊었을 때 많이 그러죠. 젊었을 때 뻥뻥. 천운이란 게 있잖아. 조상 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으나 이렇게 자기 능력에 비해서 잘 풀리는 사람이 있어. 진짜로. 대학도 원래는 거기 못 가는 대학인데 운이 좋아서 가고, 이 직장도 원래는 못 가는데 운이 좋아서 갔어. 근데 아, 나 이렇게 유능하구나? 그쵸 그쵸. 운이 정말 좋았다 생각하죠. 저희 엄마는 지금도 그때 네가 운을 땡겼었다 그래. 지금 울고 있나요? 오늘 밤 잠을 못 드는 거 아닌가요? 베개닛을 눈물로 적시면서. 그러니까 만약에 자기가 젊은데 대기업에 들어갔다 그러면은 어지간하면은 잘릴 때까지 다니는 것으로. 아니면 자기가 그 자괴감에 살 수가 없어. 이런 애들이 꼭 유튜브 하잖아. 저는 대기업 어디를 <laughs> 박차고 나온 뭔가 대단한 인간인 것처럼 하는데 해외에 깔짝깔짝 다니고 브이로그 찍고 뭐 하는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하는 척하고 코스프레 하는 거지 뭐. 우리 주변에 이런 사람 꼭 있어. 와, 정말 쟤 부럽다, 잘 풀린다, 저렇게 젊은 나이에 엘지, 삼성, 뭐 하이닉스 이런 거 다니고 월급도 많으니까 어? 이런 게 많다 했는데 몇 년 지나고 나서 이제 관둬버리면 나랑 큰 차이가 없더라. 전문대 나온 나랑 큰 차이 없더라.